그 영화를 통해서 내 눈물의 이유를 한번 붙여보는 것도 괜찮아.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야. 무슨 노래 가사 같다. 이 감정을 내가 흘리면 안 된다라는 강박이 있을 때가 있잖아. 흘리면 안 돼요. 흘리면 안 돼. 요즘 좀 무기력했어요. 딱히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숨이 막히는 날이 좀 있잖아. 원래 그런 날이 있거든. 그러잖아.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준다. 그래서 더 힘들었어. 그래서 더 힘들었어. 그래서. 야, 그 시간이 도대체 나한테는 언제 오는 건데? 야, 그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닌데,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야. 무슨 노래 가사 같다.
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야.
근데 그 약이 아주 천천히 듣는다는 게 그게 문제죠. 바로 낫는 약은 아니니까. 그 시간 동안에 아파야 되고 외로워야 되고 버텨야 되고 말 못할 눈물도 있고 뭐 그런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그런 말보다는 차라리 아유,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, 이런 말이 더 나은 것 같아, 나는. 잘 모르겠어요. 시간이 흐르면은 감정이 좀 무뎌지는 게 좀 있잖아요. 그런 효과 때문에 조금 괜찮아진 듯 하지만 사실 뭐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겠지요. 근데 감정이 컨트롤이 된 다음에 그 다음 나오는 게 이성적 판단이니까 뭐 이해가 가긴 해요. 그죠? 그래서 뭐 나는 보통 그럴 때, 그러니까 우울할 때 진짜 말 그대로 시간을 좀 흐르게 내비둬야 될 때 영화를 보거든요. 근데 실제로 영화를 보는 게 도움이 돼요. 그냥 아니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영화 한 편 보는 거. 넷플릭스도 좋고 디즈니 플러스도 좋고 아마존 프라임도 좋고 요즘에는 워낙 많이 있으니까 영화를 볼 수 있는 채널들이 많잖아요. 근데 영화도 그렇게 또 위로에 도움이 되는 영화들이 있어요. 내 얘기는 그 영화 속에서 한 번도 나오지도 않고 비슷하지도 않고 심지어는 주인공하고 닮지도 않았지만 거기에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감정 상태가 나랑 좀 많이 비슷한데? 뭐 이런 장면들이 있거든. 영화 몇 개 추천할까요? 지금 시간과 노력과 돈을 들이지 않아도 충분히 접할 수 있는 영화들일 텐데 인사이드 아웃, 요거 디즈니 플러스일 거야. 어바웃 타임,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어요. 이거. 왓챠 뭐 웨이브인가 뭐 이런 거 보시는 분들은 뭐 리틀 포레스트인가 그 영화도 좋다고 하더라고. 저는 안 봤어요. 근데 그 추천을 워낙 많이 해서 사람들이. 뭐 이터널 선샤인이나 HER 같은 경우에도 아마 지금 넷플릭스에서 할 거야. 그것도 볼만할 거예요. 그러니까 멍하니 내 온라인 뱅킹 답도 안 나오는 계좌 조회 보면서 멍 때리느니 영화 보면서 멍 때리는 게 나을 거야. 코다라고 있어. 아마 그 애플 계정 있으신 분들은 볼만할 거예요. 저도 최근에 봤는데, 그러니까 영화 자체는 막 그렇게 슬픈 감정이 막 나오는 그런 영화는 아닌데 마지막쯤 갔을 때 약간 좀 울컥하는 좀 그런 게 좀 있어요. 코다도 보기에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영화들을 가지고서 특별히 내가 의지하거나 어떻게 공유하거나 담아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면은 그 영화를 통해서 내 눈물의 이유를 한번 붙여보는 것도 괜찮아. 나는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준다라는 말을 한 반은 믿는 것 같아. 반은 조금 의심스럽고. 근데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. 시간이 좀 흐르면 좀 말이 되는 판단을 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. 확실히 이성이 돌아오긴 해. 감정만 가지고서 사고 치지 말고 그냥 영화 두세 편 보면서 시간을 좀 보내놓고 감정을 가라앉힌 다음에 이성적 판단으로 나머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도 일종의 슬기로운 방법인 것 같아. 음악은 너무 짧고 약간 좀 필 안 좋고 우울한 날은 그냥 뭘 자꾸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그냥 커피 한 잔, 뭐 시원한 맥주 한 잔도 괜찮은 것 같고 갖다 놓고 영화 한 편이면 충분할 때도 있는 것 같아. 괜찮아질 거예요. 어차피 비는 그치잖아 항상. 그것도 시간이 해결해 줄래나? 아니 그런 말이 있어 실제로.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주진 않지만 그것을 다르게 보게 해준다. 그게 똑같은 얘기죠. 그 시간을 버티는 자기 나름대로의 지혜로운 습관이나 방법이 좀 필요한 것 같기도 해요. 뭐 그 중에 하나 영화만큼 좋은 게 있을래나? 일상생활 하다가 우리가 지금 내가 감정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 감정을 내가 흘리면 안 된다라는 그 강박이 있을 때가 있잖아. 아, 요거 흘리면 안 돼. 요거 흘리면 안 돼. 그러니까 그럴 때 영화 한 편, 두 편 보면서 딴 생각하면서 이미 그렇게 하시고 계신지도 몰라. 그냥 영화 한두 편 보고 맥주 한 잔, 커피 한 잔 갖다 놓고 영화 한두 편 보면서 내 감정이 왈칵 쏟아지지 않게 잘 컨트롤해서 시간을 좀 보내야죠. 그러면 좋아질 겁니다. 아니 진짜로 시간이 해결해 줄 수도 있어. 시간이 해결해 줄지도 몰라요.
시간이 해결해 줄지도 몰라요. 우. 시간이 해결해 줄지도 몰라요.